안녕하세요. 토픽스쿨 안쌤입니다. 한국사회와 이해 기본 45과 한국의 기후와 지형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한국의 기후와 계절은 어떠할까입니다. 사계절이 나타나는 한국. 북반구 중위도에 위치하고 있는 한국은 주로 온대 기후가 나타나기 때문에 봄, 여름, 가을, 겨울로 불리는 사계절의 변화가 뚜렷한 편입니다. 사계절의 특징. 봄. 이른 봄에는 꽃샘추위가 찾아옵니다. 이후에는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꽃이 많이 핍니다. 황사나 미세먼지가 있는 날이 있으므로 외출을 삼가거나 마스크를 쓰고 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여름, 무덥고 비가 많이 옵니다. 지구온난화의 영향으로 여름이 더 길어지고 무더워지는 경향을 보입니다. 자연재해로는 집중호우, 홍수, 태풍 등이 있습니다. 한여름이 되면 폭염이 나타납니다. 열대야로 밤잠을 설치기도 하고 더위를 피해 피서를 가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가을, 초가을에는 낮 동안 무더위가 남아있지만 아침 저녁으로는 시원해집니다. 울긋불긋한 단풍이 아름다워서 산으로 단풍 구경을 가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늦가을에는 거리에서 낙엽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겨울, 춥고 건조하며 찬바람이 부는 날이 많습니다. 지역에 따라 눈이 내리는데 일부 지역에는 폭설과 같은 자연재해도 발생합니다. 스키, 눈썰매, 스케이트를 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한국의 산지, 한국의 지형에는 산지, 하천, 평야, 해안 등이 있습니다. 한국은 국토의 약 65%가 산지입니다. 서쪽에 있는 산은 비교적 낮고 완만한 편이지만 북동쪽에 있는 산은 해발 고도가 1000m가 넘어 서쪽에 있는 산보다 높습니다. 이를 가리켜 동고서저라고 합니다. 동쪽에는 한반도의 등줄기라고 불리는 태백산맥이 있습니다. 한국에서 가장 높은 산은 제주도에 있는 한라산입니다. 한국의 하천과 평야. 한국은 북동쪽에 높은 산지가 있기 때문에 강물은 대부분 서해나 남해로 흘러갑니다. 한강, 금강, 낙동강, 영산강 등이 대표적인 강입니다. 한국의 남서쪽에는 강 하류와 그 주변에 있는 넓은 평야를 볼 수 있습니다. 김포평야, 호남평야, 나주평야 등이 대표적이며 여기서는 한국인의 주식인 쌀을 많이 생산합니다.
한국의 해안. 한국은 동쪽, 서쪽, 남쪽 이렇게 삼면이 바다와 맞닿아 있어 다양한 해안 지형을 볼 수 있습니다. 동해안은 해안선이 단순하며 섬이 거의 없습니다. 또한 수심이 깊고 모래사장이 발달해 있습니다. 서해안과 남해안은 해안선이 복잡하고 섬이 많습니다. 또한 수심이 얕고 밀물일 때와 썰물일 때의 차이가 커서 갯벌이 발달해 있습니다. 네, 문제를 보겠습니다. 다음에 자연현상과 관계 깊은 계절을 고르시오. 폭염, 열대야, 집중호우. 네, 이런 게 있는 계절은 여름이 되겠습니다. 다음의 자연현상과 관계 깊은 계절을 고르시오. 꽃샘추위, 황사. 내가 이렇게 나타나는 계절은 봄이 되겠습니다. 한국의 계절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고르시오. 1번 초가을에는 거리에서 낙엽을 많이 볼 수 있다. 2번 이른 봄에는 꽃샘추위가 찾아온다. 3번 초가을에는 꽃구경을 가는 사람들이 많다. 4번 겨울에는 집중호우, 홍수, 태풍 등이 있다. 네, 옳은 것은요. 네, 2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거리에서 낙엽을 볼 수 있는 건 늦가을이고요. 꽃구경은 봄에 갑니다. 네, 집중호우, 홍수, 태풍 위에 있죠. 네, 여름에 되겠습니다. 한국의 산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고르시오. 1번 한국은 국토의 90%가 산지다. 2번 서쪽에 있는 산은 비교적 낮고 북동쪽에 있는 산은 높다. 3번 서쪽에는 한반도의 등줄기라고 불리는 태백산맥이 있다. 4번 한국에서 가장 높은 산은 설악산이다. 네, 정답은요. 네, 2번입니다. 그래서 한국은 국토의 65%가 산지고요. 동쪽에 태백산맥이 있습니다. 한국에서 가장 높은 산은 한라산입니다. 제주도에 있지요. 한국의 해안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기역, 한국은 동쪽, 서쪽, 남쪽 이렇게 삼면이 바다와 맞닿아 있다. 니은, 동해안은 해안선이 단순하며 섬이 거의 없다. 디귿, 동해안은 수심이 깊고 모래사장이 발달해 있다. 리을, 서해안과 남해안은 해안선이 복잡하고 섬이 많다. 네, 그래서 한국의 해안을 잘 떠올려 보시고요. 네, 정답은요. 네, 모두 다 맞겠습니다.
한국의 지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기역, 동해안에는 갯벌이 발달해 있다. 니은, 한국에서 가장 높은 산은 한라산이다. 디귿, 한국은 국토의 약 80%가 산지다. 리을, 동쪽, 서쪽, 남쪽 이렇게 삼면이 바다와 맞닿아 있다. 그래서 옳은 것은요, 2번이 되겠습니다. 갯벌이 발달해 있는 것은 서해안과 남해안이고요. 디귿 65%가 산지입니다. 구술형 문제입니다. 다음 기사를 읽고 아래의 질문에 대답하여 봅시다. 한국의 기후가 변하고 있다. 한국은 봄, 여름, 가을, 겨울의 사계절이 뚜렷하게 구별되는 편인데 최근에는 봄과 가을은 조금 짧아지고 여름이 점점 길어지고 더욱 무더워지는 현상이 나타난다. 한편 겨울은 여전히 춥기는 하지만 과거에 비하면 눈이 많이 오지 않는 변화도 나타난다. 이러한 현상은 지구온난화와 관계가 있다. 그런데 사람들은 여전히 에어컨, 히터, 자동차 등을 많이 사용하고 있어서 지구온난화 현상이 쉽게 해결될 것 같지는 않다. 지구온난화로 인해 한국의 기후는 어떻게 변하고 있나요? 한국은 봄, 여름, 가을, 겨울에 사계절이 뚜렷하게 구별되는 편인데 최근에는 봄과 가을은 조금 짧아지고 여름이 점점 길어지고 더욱 무더워졌습니다. 왜 지구온난화 현상이 쉽게 해결될 것 같지 않나요? 사람들이 여전히 에어컨, 히터, 자동차 등을 많이 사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고향 나라의 날씨는 어떤 특징이 있고 최근 어떤 변화가 있나요? 제 고향 나라의 날씨는 한국처럼 사계절이 있지 않고 계절이 두 개 있습니다. 건기와 우기가 있습니다. 날씨는 덥습니다. 최근에 베트남에서도 자연재해가 많이 일어납니다. 집중호우, 홍수, 태풍이 발생하면 피해가 심해집니다. 작문형 문제입니다. 다음 내용을 바탕으로 내가 좋아하는 계절이라는 제목으로 글을 쓰시오. 어느 계절을 좋아합니까? 왜 그 계절을 좋아합니까? 그 계절에 하는 일과 하고 싶은 일은 무엇입니까? 그래서 여러분이 한국에서 좋아하는 계절, 왜 좋아하는지 그리고 무엇을 하고 싶은지 여러분 생각하시고 써보시기 바랍니다. 예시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봄을 좋아합니다. 이른 봄에는 꽃샘추위가 찾아오지만 이후에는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꽃이 많이 핍니다. 저는 꽃을 좋아해서 어디서든 꽃을 볼 수 있기 때문에 봄을 좋아합니다. 특히 벚꽃을 좋아하는데 드라이브 하면서 벚꽃 보는 것을 좋아합니다. 벚꽃이 떨어지는 것도 장관인데 바람이 불 때 보면 더 좋습니다. 저는 봄에 아름다운 벚꽃길을 걸어보고 싶습니다. 또 친구들과 사진을 찍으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45과 한국의 기후와 지형이었습니다. 여러분, 구술형, 작문형 문제 잘 준비하시고 여러분의 상황에 맞게 잘 적어보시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